안녕하십니까. 참낚과 함께하는 방파제 투어, 장길리 2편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차는 주차할 공간이 굉장히 많죠. 네. 자, 그리고 여기는 선상 유료 낚시터입니다. 네, 돈을 내고 간편하게 낚시를 하는 공간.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우측편에 여기 홈통 안인데요. 굉장히 넓은 홈통이 있는데 저기 위에서 원투 낚시를 하시는 게 가능하시고요. 이 앞에서도 낚시하셔도 되시겠죠? 네, 굉장히 편하게 낚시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보이고요. 우측에는 이렇게 갯바위가 굉장히 예쁘게 빠져 있어서 낚시하기 편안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갯바위가 이렇게 계속 빠져 있죠. 네, 여기 갯바위가 서서 낚시하기가 굉장히 편한 곳입니다. 오늘은 파도가 많이 쳐서 그런데 평소에는 저기 끝에까지 장화 신으면 갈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찌낚시도 많이 하시고, 볼락 낚시도 많이 하시고. 자, 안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내항 쪽에도 낚시가 가능한 포인트가 보이시고요. 우측으로는 갯바위, 홈통 구간, 수심도 한 5m 정도 나오는 깊은 홈통 구간이고요. 자, 끝에 쪽에 내항 쪽 모습도 보이고, 끝에 쪽에는 오면 이렇게 테트라포트가 다니기는 굉장히 안 좋게 정렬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원투 낚시도 끝에 쪽에서는 추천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갯바위가 쭉 빠져 있어 가지고요. 파도가 많이 안 치는 날 저기 끝까지 들어가셔 가지고 낚시도 할 수 있고, 이쪽으로 홈통 안으로 낚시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 네, 끝쪽에서 찌낚시도 가능한 곳입니다. 네, 참고를 하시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원투 낚시는 크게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단 여기 갯바위에서 홈통 구간을 노리시는 분들은 원투 낚시 하셔도 아주 좋겠습니다. 네, 여기는 찌낚시, 볼락 낚시, 그리고 농어 낚시, 그리고 홈통 구간 원투 낚시, 이렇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장길리 포인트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더 좋은 포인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